찬송가 94장을 부르시겠습니다. 94장입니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아멘. 이 시간 우리 계신 하나님 말씀은 호세아 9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호세아 9장 1절에서 9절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뜨누지 말라. 네가 음행하여 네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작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했느니라. 타작마당이나 술틀이 그들을 기르지 못할 것이며 새 포도주도 떨어질 것이요. 그들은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며 에브라임은 애굽으로 다시 가고 앗수르에서 더러운 것을 먹을 것이니라. 그들은 여호와께 포도주를 부어드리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바도 되지 못할 것이라. 그들의 제물은 애곡하는 자의 떡과 같아서 그것을 먹는 자는 더러워지나니 그들의 떡은 자기의 먹기에만 소용될 뿐이라. 여호와의 집에 드릴 것이 아님이라. 너희는 명절날과 여호와의 절기날에 무엇을 하겠느냐? 보라, 그들이 멸망을 피하여 갈지라도 애굽은 그들을 모으고 놉은 그들을 장사하리니 그들의 은은 귀한 것이나 찔레가 덮을 것이요 그들의 장막 안에는 가시덩굴이 퍼지리라. 형벌의 날이 이르렀고 보응의 날이 온 것을 이스라엘이 알지라. 선지자가 어리석었고 신에 감동한 자가 미쳤나니 이는 네 죄악이 많고 네 원한이 큼이니라. 에브라임은 나의 하나님과 함께한 파수꾼이며 선지자는 모든 길에 친 새 잡는 자의 그물과 같고 그의 하나님의 전에는 원한이 있도다. 그들은 기브아의 시대와 같이 심히 부패한지라. 여호와께서 그 악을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아멘. 오늘은 죄악을 심판하는 형벌의 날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오직 하나님께만 예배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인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서 바알 축제에 참여해서 성적 문란함과 방탕함에 자신의 영혼들을 팔아버렸습니다. 하나님께 나갈 그들이 우상 숭배를 하고 또 앗수르나 애굽으로 나가버렸던 것입니다. 그로 인해 하나님은 복으로 주시는 포도주와 곡식들을 다 빼앗아 버릴 것이고 그 결과 백성들은 기근으로 삶이 피폐해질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제사를 드릴지라도 하나님은 그런 거짓된 예배, 우상을 숭배하면서 하나님을 떠나 있으면서 드려지는 예배를 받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그들은 애굽에서 종살이 했는데 이제는 우상 숭배함으로 앗수르의 노예가 될 것이고 앗수르의 포로로 끌려가 어떤 제사도 드리지 못하고 절기도 드릴 수 없는, 그들이 하나님께 제사 드리고 절기를 드려야 될 그들이 드리지 않게 되니까 이제는 앗수르에 끌려가서 드리고 싶어도 드릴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도움을 애굽에 청했지만 결국 애굽은 그들의 매장지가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세상을 따르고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지 않는다면 결국 곤고함과 실패만 낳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형벌과 보응의 날을 예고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잘못을 저질렀을 때 선지자를 보내서, 특별히 호세아 선지자를 보내서 그들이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랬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런 호세아를 향해서 어리석고 미쳤다고 조롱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 말씀을 거부한 그 결과는 하나님의 형벌과 보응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어둡고 무감각해진 백성은 참 선지자인 하나님의 선지자 호세아를 싫어하고 거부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한 선지자는 에브라임을, 이스라엘을 지키는 파수꾼이었지만 그들은 그 파수꾼의 말을 듣지 아니하므로 멸망으로 자기들을 몰아갔던 것입니다. 그들은 마치 하나님의 선지자를 새 잡는 그물과 같이 여겨 그들을 향해서 원한을 품었던 것입니다. 자기들을 살게 하려고 하지 말라고 하는데 그것이 자기를 죽이는 줄 알고 거부했던 것입니다. 말씀이 사라진 북이스라엘은 마치 사사시대 기브아와 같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사사시대 때 레위인이 레위인의 첩을 강간하고 죽였던 그런 기브아 사람들처럼 그들은 악이 창궐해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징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경멸하는 공동체는 결국 죄악이 쌓게 되고 결국 하나님의 엄중한 형벌을 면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십니다. 그 말씀을 경멸하고 그 말씀을 듣지 아니하면 멸망의 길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에게 들려지는 하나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그 말씀을 따라서 행함으로 여러분의 길이 멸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릴 수 있는 복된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주님의 은총을 찬양하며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고 무시하고 멸시함으로 보응과 멸망의 날이 이르지 않도록 오 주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말씀을 깊게 상고하고 따르고 행하여서 하늘의 복으로 충만해지는 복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묵상입니다. 쾌락을 위해 쫓았던 우상숭배가 결국 백성에게 가져다주는 것은 무엇인가요? 하나님보다 세상의 것이 좋아 보일 때 나는 어떻게 행동하나요? 죄악된 백성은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를 어떻게 대했나요? 하나님 말씀을 올무로 여기는 사람과 복으로 여기는 사람은 어떻게 다를까요? 우리 이 말씀을 묵상하며 주의 말씀을 기쁨으로 달콤함으로 받아들여서 복된 길을 가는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샬롬.